평창에 위치한 그림 같은 집 한 채. 채광 좋은 넓은 거실과 단란한 가족 사진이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품격 있는 이 집의 주인은 과연 누굴까요?
사랑아, 민키루키,
아침부터 기운 넘치는 오늘의 주인공. 바로 데뷔 사십이 년 차인 배우 김청 씨입니다.
쭈쭈쭈, 어? 루키, do you wanna dance? <laughs> Do you wanna dance? Do you wanna dance? 자식이에요, 자식. 저한테는. 막 스트레스 받고 일하고 들어와도 얘네들이 막 반겨주고 웃어주고 함께 해주면은 하루의 스트레스가 다 풀리고 행복해요.
누구보다 활기찬 노후를 보내고 있는 배우 김청 씨의 관절 건강 라이프를 들여다볼까요? 그녀를 찾아온 반가운 손님.
어, 깻잎!
아니, 아니, 아니.
같은 동네에 사는 친한 동생인데요.
화초에 물 주는 거야?
이 아가씨 누구세요?
저는 김청 언니하고 한 이십 년 지긴 산소 같은 여자 이영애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일명 깻잎이라고도 합니다.
너 잘 왔다.
왜?
잡초 좀 뽑고 저기 잔디 좀 깎게.
내가? 내가 잔디 깎으라고?
네가?
<laughs> 나 못해.
전원 생활을 하려면 부지런히 몸을 움직여야 합니다. 무거운 기계도 거뜬히 조정하는데요.
아휴, 거기 앞에도.
음, 맞네.
너 그렇게 무릎 그렇게 하면 관절 아파.
아니, 근데 나 관절 아플 때까지 시키려는 거네, 지금.
어.
이런 일쯤이야 김청 씨에겐 식은 죽 먹기. 이게 다 튼튼한 연골이 있기에 가능한 일이라고 하는데요. 둘이 힘을 합치니 순식간에 잡초 정리가 끝났습니다. 몸도 풀었으니 이제 관절 건강을 위해 본격적인 운동을 할 차례.
나와, 깻잎아.
한국 무용을 배우기로 했는데요.
일단 스트레칭 해야 돼.
아니, 어.
운동 전 하는 스트레칭은 연골에 무리를 주지 않는 좋은 습관입니다.
우리 나이 되면 이제 아무래도 운동이 좀 필요하잖아요. 한국 무용이 단전이던 그다음에 뭐 근육이던 관절에도 무리 없이 좋고.
안녕하세요. 네.
아니, 무용복을 입었더니 옛날 생각이 새록새록 나네요.
네, 옛날 생각 많이 나시죠?
음, 많이 나요.
배우로 데뷔하기 전 한국 무용을 전공했다는 김청 씨. 춤을 추는 자태가 예사롭지 않은데요.
될지 안 될지 모르겠다.
한국 무용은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고 근육을 이완시켜 관절 건강을 돕는데요. 김청 씨는 지금까지 한국 무용을 꾸준히 해온 덕분에 관절 건강을 지킬 수 있었다고요. 이제 관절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채워줄 차례.
엄마! 엄마!
깻잎이 왔어요.
언제 오셨시오?
관절 건강 요리를 선보이는 만큼 특별한 손님을 모셨는데요.
엄마!
음,
깻잎냥!
네.
단백질과 철분이 풍부한 소고기와 버섯과 푸른잎 채소들을 가득 넣은 샤브샤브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우리가 관절 건강에 좋은 음식들로 준비를 한 거야.
음, 음, 좋아요.
응.
좋아요, 좋았어.
아까
한 끼를 먹더라도 균형 잡힌 식단으로 챙겨 먹는 게 김청 씨가 관절염 없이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음식으로 채울 수 없는 한 가지. 튼튼한 관절을 위한 핵심 비법이라는데요.
그게 뭐야?
일어났다 앉았다 할 때. 이거 콘드로이친.
콘드로이친.
이게 연골이 손상되는 걸 막아주고 관절염을 예방해줘.
응. 어. 헉! 그거를 엄마랑 나 몰래 먹고 있었단 말이지?
아유, 너 몰래는 아니고 대놓고.
깻잎이는 이거 꼭 먹어야 되겠더라.
응.
내가 아까 가만 보니까 네, 아까도 아야야야야야야.
아, 그래요? 아, 진짜? 왜? 네, 이게 예방이면은 먹어야 돼.
어.
어.
아, 무조건 이제는 좋다고 하면 챙겨 먹어야 돼.
퇴행성 관절염 관리를 위해선 연골 보호와 더불어 중요한 게 바로 염증 관리인데요. 염증들이 연골의 수명을 단축시키고 전신을 돌아다니며 각종 혈관 질환을 일으키기 때문이죠. 이때 필요한 게 바로 콘드로이친입니다.
콘드로이친은 원래 자체적인 항염 효능이 있기 때문에 관련된 연구들에서도 콘드로이친의 농도가 높을수록 염증 관련 유전자들이 억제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